안녕하세요. 코멘트티비입니다. 이 시간에는 오미크론과 게임 체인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전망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뉘고 있죠. 오미크론의 전파 속도가 워낙 아, 빠르다 보니까 지금 남아공에서부터 시작해서 영국, 유럽, 미국 전 세계로 아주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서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중에서는 우세종이 이미 되어버렸습니다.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도 어, 바짝 긴장을 해서 잠시 멈춤 단계까지 오게 되었죠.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오미크론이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남아공에서부터 이제 그런 조심스러운 어, 해석이 나왔지만 어, 전파 속도는 워낙 빠르지만 중증 환자로 전이되는 그, 어, 비율 그리고 또 치명률은 대단히 낮다라는 그런 희망적인 전망, 희망적인 해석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최근에 우리 언론도 이렇게 두 가지 어, 전망에 대한 그런 보도들을 계속해서 해나오고 있는데요. 어떻게 보면 상당히 조심스럽죠. 어, 오미크론에 대해서 그냥 너무 낙관적인 해석만 하기에도 아직 너무 이런 감이 있고요. 그렇다고 해서 오미크론에 대해서 너무 심한 이 공포 분위기 조성으로 어, 지금 방역 통제를 너무 이렇게 어, 비상식적이고 비논리적이고 비과학적인 그러한 방식으로 진행해 나가는 것에 대한 우려도 상당히 커지고 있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와중에 어, 화이자에서는 먹는 치료제가 개발되었다라는 그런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이미 에프디에이의 승인도 났고요. 그리고 또 우리나라도 어, 복용의 승인이 이제 곧 이루어지면 일월 달부터는 어, 먹는 치료제를 통해서 코로나십구 치료가 이제 가능해지는 그런 시기가 온다고 합니다. 과연 아, 오미크론 바이러스가, 이 변이 바이러스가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을 종식시킬 게임 체인저가 될지, 아니면 화이자의 치료제가 게임 체인저가 될지, 그건 아직 쉽게 예단하긴 이른 것 같습니다.
그런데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에는 미국에서 아주 흥미로운 연구 발표가 하나 나왔죠. 세계적인 과학 잡지 네이처의 논문으로 실리게 된 미 컬럼비아대 데이비드 호 교수 연구팀의 발표인데요. 그동안에 개발된 코로나십구 백신, 대표적인 뭐 화이자와 모더나, 뭐 아스트라제네카, 얀센의 이 네 가지 백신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는 무용지물이다라는 그런 연구 발표가 아, 나왔습니다. 어, 백신을 뚫고 이 오미크론이 어, 계속해서 돌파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핵심적인 내용의 연구 결과였는데요. 그동안에 이 이제 열심히 만들어서 또 전 세계 예, 수많은 사람들에게 접종을 한 그 백신이 오미크론 앞에서는 무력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그, 어, 연구 결과들을 보면서 이번에 화이자에서 개발한 이 치료제, 물론 화이자 측의 발표에 의하면 거의 팔, 구십 퍼센트 효과가 있다. 중증 환자, 그리고 또 치명률을 낮추는데 아주 극적인 그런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. 아주 자신감 있게 화이자에서는 발표를 했지만, 어, 예전에 그 백신을 발표할 때도 거의 뭐 화이자, 모더나 거의 뭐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가 있다라고 맨 처음 이 일, 이제 거의 한 일 년 전이죠. 올해 연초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자신감 있게, 어, 발표를 했었습니다. 하지만 변이 바이러스들이 등장하면서 일 년 전에 개발된 그 백신이 효과가 지금 이제 급격히 떨어지는, 최근에 먼저 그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? 전 세계적으로 오미크론이 확산되면서 돌파 감염 사례가 너무 많이 나오고 하는 것을 보면서 이게 백신 무용론 이제 이런 것까지 나오고 있는 것이 현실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이 화이자 치료제 또한 과연 앞으로 얼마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효과가 점점 더 떨어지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우려도 어, 제기되고 있는 것이 에, 현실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오히려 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을 종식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되기를 바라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오미크론이 전파 속도는 너무 빠르지만 오히려 이것이 많은 이들에게 자연 면역 항체를 갖게 함으로써 어, 결국엔 중증 환자로 가는 비율도 현저하게 낮아지고 그리고 또 치명률도 급격히 떨어지면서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 완전히 종식되는 그런 때가 왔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. 부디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이 오미크론이 되었든 아니면 화이자의 치료제가 되었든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을 속히 종식시키고 아, 새로운 일상으로의 회복 속히 진행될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. 코멘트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